이 시간은 인간의 자유의지에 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자유의지라는 것을 왜 말하느냐, 이런 논리적 맥락이 중요한 거죠. 그것은 인간의 구원에 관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구원이라는 것은 인간의 존재적 관점이라 했지 않습니까? 구원론이 삶을 지배한다. 이 존재론이 삶을 지배한다. 구원론이 존재론이다. 이 근본적인 어, 이 기독교 신앙, 이 개신교 신앙의 이 근본적인 관점을 잘 지켜가야 됩니다. 물론 어느 종교, 어느 철학, 어느 사상이든지 그것이 가지고 있는 그 구원론이 모든 것을 예, 지배하는 거죠. 그렇다면 이 자유의지라는 것은 우리 존재의 어떤 부분이냐면 존재의 그 존재가 가지고 있는 성향에 관한 문제예요. 그러니까 존재 자체가 악하면 그, 그 악한 성향이 발휘가 되는 거죠. 근데 이 자유의지라는 것은, 그러니까 악하면 악한 성향이 발휘되고 선하면 선한 성향이 발휘가 되는 건데, 이 성향이야말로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 어, 그 자유라는 것은 그, 그 성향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을 뭐라 하느냐면은 자유의지다. 그러니까 자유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어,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뭘 선택한다, 안 한다, 그러니까 그런 성향이 있다라는 것은 우리 존재의 상태의 문제다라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 그러니까 우리 개신교가 믿는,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보고 인간의 존재에 관해서 확인하는 것은 뭐냐라고 할 때, 그것은 인간의 그 창조와 타락에 관한 사실로부터 알 수 있는 거죠. 이거는 무슨 어, 그 각 교단의 어떤 차이가 아니라 성경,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는 인간론이 무엇이냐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자유의지가 발휘될 수 있느냐 없느냐는 그건 인간의 타락에 관한 근본적인 문제입니다. 그럼 인간의 타락에 관해서 어, 성경이 무엇이라고 말하냐 할 때 알씨 스프로울은 어, 이, 요 문장은 이제 제가 이렇게 책을 보다가 줄을 꺼놓은 부분이라서 어, 스프로울이 일 권, 어, 그러니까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일 권 육 장에서 육 장 여기 사 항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러한 원래적 부패로 말미암아 우리는 선을 행하려는 마음을 결코 가지지 못하고 그것을 행할 능력이 전혀 없고 모든 선에 반대하며 전적으로 온갖 악으로 치우치는 성향이 있다. 이러한 원래적 부패로부터 모든 실제적인 범죄들이 나온다.
이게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육 장 사 항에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뭘 말하느냐라고 할 때 근본적으로 인간의 존재에 관한 문제다 이겁니다. 인간의 어, 그 존재적 관점이 뭐냐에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이 우리에게 주어져야 되느냐, 아니면 어, 그걸 원하지 않고 어, 타락한 죄의 본성대로 살아가서 어, 스스로 자신이 노력함으로 행함으로 의를 행하여서 구원에 이르려고 하는 것, 그것이 뭐 세상의 어떤 형태로 나타나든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어떤 영역으로 나타나든지 간에 그것은 성경이 말하는 구원이 아니고 인간론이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어, 그 인간의 이 존재가 어떤 상태냐라고 할 때 이 원래적 부패, 그러니까 전적인 인간의 타락이 있기 때문에 선을 행할 수, 행하려고 하는 마음도 결코 없다. 가지지 못한다. 행할 능력도 없다. 그러니까 인간에게는 그런 어, 자유의지가, 그러니까 선을 행할 수 있는 그런 어, 자유의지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을 행한다라는 건 뭐냐면 단순히 뭐 그 착한 일이냐 악한 일이냐 이런 정도가 아니고 우리 구원에 관한 그 어떤 일도 행할 수 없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그 여기 옆쪽에 이렇게 보면 이 그 조나단 에드워드의 이 의지의 자유에서 말할 때 우리 인간은 항상 바로 그때 우리에게 있는 가장 강한 성향에 따라 선택한다. 그러니까 그것이 어디에서 나오냐 하면은, 그러니까 죄를 짓는 것은 우리 속에 죄를 짓는 어, 그 본성상에 대한 욕구, 타락, 본질의 어, 변질 이런 게 있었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거는 어, 알씨 스프로울이 어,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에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 이어지는 내용에 이렇게 보면 어, 여기 오른쪽 편에 볼까요? 그래서 중생하지 않는 상태의 우리의 상태는 뭐냐? 우리 중 단 한 명이라도 의롭지 않고 또 우리 중 단 한 명이라도 선을 행할 수 없는 그런 악한 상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어, 어느 누구를 막론하고 어, 우리가 전적으로 본성이 의에 대한 성향, 성향이 전적으로 이렇게 상실되어 있다. 그걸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이렇게 말한 거죠. 다시 돌아와서 자유의지 어, 알씨 스프로울이 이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어, 해설 이 권 여기 그 신앙고백서 제구 장 자유의지에 대해서 이렇게 아, 말하면서 여기 삼 항에 보면 인간은 타락하여 죄의 상태에 빠짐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수반하는 영적 선을 행하고자 하는 모든 의지력을 완전히 음, 상실했다. 그래서 선을 전적으로 싫어하고 죄로 죽어있는 자연인은 그 자신의 힘으로는 스스로 회개하거나 어, 회개에 이르도록 준비할 수 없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인데 여기 오항에 보면 이렇게 해놨잖아요. 오직 영광의 상태에서만 인간의 의지는 완전하게 그리고 불변하게 선만 행하는데 자유롭게 된다. 요 앞에 말미에 요 십일 페이지 말미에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구 장 자유의지에 대하여 사망 여기에서 나오듯이 어, 우리가 죄의 상태에 빠져있기 때문에 구원에 수반되는 영적인 선을 행하는 모든 의지력이 완전히 상실되어 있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우리 이런 점을 놓쳐서 안 되는 게 뭐냐면 구원론에 있어서는 어떤 인간의 노력도 개입될 수가 없습니다. 그 왜 그러느냐? 인간이 죄로 타락했기 때문입니다. 그, 그 타락했기 때문에 의지력, 선을 향한 의지력. 그러니까 그 선이라는 게 여기, 여기 요 사망에서 말하고 있듯이 뭘 말합니까? 타락에, 타락해서 인간이 이 죄의 상태에 빠졌기 때문에 그 모든 의지력을 상실했다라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우리는 아, 거기에 대한 어떤 음, 그 인간의 그러니까 어, 구원을 향한 자유의지를 발휘할 수가 없는 거죠. 그거를 여기 알씨 스프롤이 뭐라고 말하냐면은 아, 여기 이어지는 설명에서 십구 페이지에서 어, 종교 개혁자들은 타락한 상태에서라도 의지가 여전히 시민적이나 시민적 의를 성취할 수 있다. 이거는 그러니까 어, 일반 은총이란 소위 말해서 그런 영, 어, 영역에 있어서 뭐, 어, 뭐 신호등을 지킨다든지 뭐 이런 거, 그런 부분은 우리가 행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여기 말했듯이 예수님께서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그러니까 누구든지 올 수 없다는 것은 아무도 올 수 없다. 이게 뭘 말하는 겁니까? 이것은 구원에 관한 문제다 이거예요. 여기 말하기를 뭘 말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오직 은혜의 교리를 말한다. 그러니까 성령으로 말미암아 중생하기 전에 타락한 사람에게 그리스도에게 돌아가 아, 그리스도를 선택할 능력이 있는가? 이게 없다라는 거예요. 그 어거스틴이나 루터나 칼빈이나 에드워즈 그 누구도 할 수 없는 거다 라고 말했다라는 거예요. 이건, 이런 것들은 우리가 뭘 말하겠습니까? 제가 다시 요 페이지를 찍어서 말하면 자유의지를 말할 때 우리는 우리 스스로 구원에 관해서 하나님께서 음, 역사하시는 구원에 관해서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로 받을 수 있을 뿐이지 하나님께서 차려놓은 구원의 밥상을 내가 거부할 수 있다. 또 내 스스로 어, 받아들일 수 있다. 이런 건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를 제가 다음 시간에 그 어거스틴의 논쟁, 그러니까 어거스틴, 펠라기우스, 반펠라기우스 요거를 제가 다시 설명을 드릴 건데, 우리 잘 아는 거예요, 사실은. 그런데 이 신앙에 있어서 아주 근본적으로 오해를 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구원론이 올바르게 되려면, 구원론이 올바르다, 올바르다라는 것은 인간에 대한 존재론이 올바르다라는 거예요. 인간의 존재론이 뭐냐? 죄로 완전히 이렇게 타락했고 오염이 되었기 때문에 인간에게는 구원에 있어서 어떤 그 조그만한, 요즘 말로 정말 일도 개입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유의지가 발휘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의 밥상을 다 차려놨는데 먹고 안 먹고는 내 맘이에요. 이럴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유의지가 있다. 이렇게 되면은 전적인 타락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 우리의 의지라는 것은 어디에서 나온다 했습니까? 우리 존재의 성향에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존재가, 인간이라는 존재가 선한 게 없는 거예요. 뭘 결단할 만한 능력이 우리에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앞서 우리가 살펴봤듯이 뭐라고 했습니까? 여기 스프롤이 말하듯이 어, 여기, 여기 밑에 이렇게 말했잖아요. 자유의지는 우리가 조나단 에드워즈가 말하듯이 우리가 원하는 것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를 말한다. 근데 그 자, 원할 수 있는 그게 어디서 나오느냐? 그 존재의 성향에 나온다 이거예요. 근데 그 조, 인간이라는 존재가 뭐예요? 죄로 타락했기 때문에 그 구원에 관한 그 어떤 일에 있어서도 자유의지를 발휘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게 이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가 말하는 자유의지고, 성경이 구원에 관해서 말하는 그 전적인 타락에 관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기 이 구항, 구장에서 따로 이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 구장에서 자유의지를 따로 할애해서 말해야만 하는 굉장히 중요한 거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존재의 성향이 뭐냐? 그 우리가 타락하지 않았다라면 자유의지를 발휘할 수 있는 거죠. 그러나 타락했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자유의지, 그 자유의지가 뭐예요? 구원의 일을 그 어떠한 일에도 우리는 기여할 수 없다. 일도 기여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게 기독교, 이 개신교의 신앙입니다. 이것이 오해되어져서, 오해되어진다는 게 뭡니까? 세상의 영성이나 종교, 철학 이런 데 오염이 되어서 자유의지를 발휘할 수 있다 말하는 게 뭡니까? 펠라기우스고 반펠라기우스고 그리고 알미니안주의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명확하게 모르면 기독교 신앙이라 하면서도 뭐가, 무엇이 구원론이고 무엇이 인간론이고 무엇이 성화에 관한 일인지를 구분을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주의를 기울여서, 그러니까 신앙의 기본이 뭔가 이런 걸 올바르게 아는 것이 중요한 거죠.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굉장한 기본에 그야말로 에이비씨에 속하는 신앙의 아주 기초에 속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유의지를 발휘할 수 있다라는 것은 뭐라고요? 인간이 전적으로 타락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인간이 전적으로 타락했기 때문에 인간에게는 자유의지가 없어 라고 말하는 것이 이게 개신교다. 그렇지 않으면 인간은 구원에 관해서 자기를 나타내고 자기 의로서 이렇게 구원의 어떤 일 형태로든지 관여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명확하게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 스스로만 말씀드린 게 아니라 우리가 사실은 이런 구원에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잘 배우지를 못했어요. 그럼 누군들 뭐 처음부터 다 잘 알겠습니까? 그러나 어 뭐 저도 부족하고 저도 지식을 잘 모를 때가 있고 또 오해나 오류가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렇지만 어 우리 앞선 믿음의 선배들이, 믿음의 선조들이 어 참 많은 우리가 고민했던 것들을 그분도 고민했거든요. 그 시대에도 고민했고, 그래서 왜 우리는 음 로마 카톨릭도 아니고 타 종교도 아니고 왜 개신교냐? 왜 이, 이 개신교 신앙으로 따라 이렇게 어, 따라 이렇게 전적으로 가야 되느냐? 이런 부분들이 명확해야 된다. 그것이 뭐라고요? 인간론, 인간에 관한 존재적 관점, 이것이 명확해야 된다. 그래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 흘림의 구속, 성령님의 거듭나게 하심, 하나님의 예정, 이걸 올바르게 말할 수 있어요. 그걸 바르게 성경대로 말하려고 하는 것이 개혁신앙이고 칼빈주의지, 칼빈주의라 해서 어떤 뭐 주의 이런 게 아니래요. 아닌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에 관하여 말할 때는 그게 인간 존재에 관한 거다. 그러니까 인간이 죄로 타락했기 때문에 자유의지가 있다고 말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바르게 알고 이 기독교 신앙으로 가는 근본에 있어서 흔들리지 않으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